역대상 6장 1절 레위의 가계 레위의 아들들은 게루손과그 학과 무라기요 그 하새의 아들들은 아브람과 이사알과 헤브론과 우시엘이요 아브람의 자녀는 아론과 모세와 밀리암이요. 아론의 자녀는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마리며, 엘르아살은 비느하스를 낳고, 비느하스는 아비수아를 낳고, 아비수아는 붓기를 낳고, 붓기는 우씨를 낳고, 우씨는 스라히아를 낳고, 스라히아는 무라요술 낳고, 무라요 낳고, 무라요슬 낳 낳고, 아마리아를 낳고 아마리아는 아히두불를 낳고 아히두분 사독을 낳고 사독은 아히마하스를 낳고 아히마하스는 아사랴아를 낳고 아사랴아는 요하난을 낳고 요하나는아사랴아를 낳았으니 이 아샤라는 솔로몬이 예루살렘에 세운 성전에서 제사장의 직분을 행한 자이며 아사랴는 아마랴를 낳고 아마랴는 아히두을 낳고 아히두은 사독을 낳고 사독은 살룸을 낳고 살룸은 힐기야를 낳고 힐기야는 아사랴를 낳고 아사랴는 스랴야를 낳고 스랴야는 여호사닥을 낳았으며 여호와께서 누부넷살의 손으로 유다와 예루살렘 백성을 옮기실 때에 여호사닥도 가니라 네 위의 자손. 네위의 아들들은 게르손과 그핫과 무라리이며 게르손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린리와 시무이요 그핫의 아들들은 아무람과 이스할과 헤브론과 우시엘이요 무라리의 아들들은 말리와 무시라 그 조상에 따라 네위의 종족은 이러하니 게르손에게서 난 자는 곧 그의 아들 린니아 그의 아들은 야하시오. 그의 아들은 시마요 그의 아들은 요아요 그의 아들은 이또요 그의 아들은 세라요. 그의 아들은 여아들이이며, 그 핫에게서 난 자는 곧그 아들은 암미나답이요. 그의 아들은 고라요. 그의 아들은 아실이요. 그의 아들은 엘가나요. 그의 아들은 에비아사비요. 그의 아들은 아시리요 그의 아들은 다하시요 그의 아들은 우리엘이요 그의 아들은 우시야요 그의 아들은 사울이라 엘가나의 아들들은 아마세와 하이모시라 엘가나를 말하면 그의 자손은 이러하니 그의 아들은 소베요 그의 아들은 나하시요 그의 아들은 엘리압이요 그의 아들은 여로함이요 그의 아들은 엘가나요. 사무엘의 아들들은 마다들 요엘이요. 다음은 아비야라. 무라리에게서 난 자는 말리요. 그의 아들은 님니요 그의 아들은 시무이요. 그의 아들은 우사요. 그의 아들은 시무아요. 그의 아들은 학기야요. 그의 아들은 아사야더라. 해막 앞에서 찬송하는 사람들. 언약계가 평안을 얻었을 때에 다이시 호와의 성전에서 찬송하는 직분을 맡긴 자들은 아래와 같았더라. 솔로몬이 예드부 살렘에서 여화의 성전을 세울 때까지 그들이 해막 앞에서 찬송하는 일을 행하되 그 계열대로 직무를 행하였더라. 직무를 행하는 자와 그의 아들들은 이러하니 그 아세의 자손 중에 해마는 찬송하는 자라. 그는 요엘의 아들이요. 요엘은 사무엘의 아들이요. 사무엘은 엘가나의 아들이요. 엘가나는 여로함의 아들이요. 여로함은 엘리엘의 아들이요. 엘리엘은 도아의 아들이요, 도아는 숲피 아들이요, 숲은 엘가나의 아들이요, 엘가나는 마하스의 아들이요, 마하스는 아마세의 아들이요, 아마세는 엘가나의 아들이요, 엘가나는 요엘의 아들이요, 요엘은 아사리아의 아들이요, 아사리아는 스바냐의 아들이요, 스바냐는 다하세의 아들이요, 다하는 아시리의 아들이요. 아실은 에비아샵의 아들이요, 에비아샵은 고라의 아들이요, 고라는 이스할의 아들이요, 이스할은 그핫의 아들이요, 그핫은 레위의 아들이요, 레위는 이스라엘의 아들이라. 헤만의 형제 아삽은 헤만의 오른쪽에서 직무를 행하였으니 그는 베레갸의 아들이요, 베레갸는 시무아의 아들이요, 시무아는 미가엘의 아들이요, 미가엘은 바아세야의 아들이요, 바아세야는 말기야의 아들이요, 말기야는 에드니의 아들이요, 에드니는 세라의 아들이요, 세라는 아다야의 아들이요, 아다야는 에단의 아들이요, 에단은 신마의 아들이요, 신마는 시무이의 아들이요, 시무이는 야하세의 아들이요, 야하는 게르손의 아들이요. 게르사의 위의 아들이며 그들의 형제 무라디의 사손중 그의 왼쪽에서 직무를 행하는 자는 에단이라 에단은 기시의 아들이요 기시는 압디의 아들이요 압디는 말륙의 아들이요 말륙은말은 하사뱌의 아들이요 하사뱌는 아마시아의 아들이요. 아마시아는 실기야의 아들이요. 실기야는 암시의 아들이요. 암시는 바니의 아들이요. 바니는 세메르의 아들이요. 세메르는 말리의 아들이요. 말리는 무시의 아들이요. 무시는 무라리의 아들이요. 무라리는 네위의 아들이며. 그들의 형제 레위 사람들은 하나님의 집 장막의 모든 일을 맡았더라. 아론의 자손, 아론과 그의 자손들은 번제단과 향단 위에 분향하며 제사를 드리며 지성소의 모든 일을 하여 하나님의 종 모세의 모든 명령대로 이스라엘을 위하여 속죄하니. 아론의 사손들은 이러하니라 그의 아들은 엘르 아사리요 그의 아들은 비니하스요 그의 아들은 아비수아요 그의 아들은 부기요 그의 아들은 우시요 그의 아들은 스라히아요 그의 아들은 무랏요시요 그의 아들은 아마리아요 그의 아들은 아이두비요 그의 아들은 사독이요 그의 아들은 아히마하스이더라 네위 사람의 정착지 그들의 거주한 곳은 사방 지게 안에 있으니 그들의 마을은 아내와 같으니라 아론 자손 곧그핫 종족이 먼저 제비 뽑았으므로 그들에게 유다 땅의 헤브론과 그 사방 초원을 주었고 그러나 그 성의 밭과 마을은 여분네의 아들 갈렙에게 주었으며 아론 자손에게 도피 성을 주었으니 헤브론과 림나와 그 초원과 야딜과 에스드모아와 그 초원과 힐렌과 그 초원과 드빌과 그 초원과 아산과 그 초원과 베세메스와 그 초원이며 또 베냐민 지파 중에서는 개바와 그 초원과 알레멧과 그 초원과 아나돗과 그 초원을 주었으니 그들의 종족이 얻은 성이 모두 열셋이었더라그 하자손에 남은 자에게는 절반 지파 즉, 문하세 반지파 종족 중에서 제비뽑아 열 성읍을 주었고, 게르선 자손에게는 그들의 종족대로 이사갈 지파와 아셀 지파와 납달리 지파와 바산에 있는 문하세의 지파 중에서 열세 성읍을 주었고, 무라리 자손에게는 그 종족대로 누벤 지파와 갓 지파와 수불론 지파 중에서 제비뽑아 열두 성읍을 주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 모든 성읍과 그 목초지를 네이사손에게 주되 유다 자손의 지파와 시몬 자손의 지파와 베냐민 자손의 지파 중에서 이 위에 기록한 여러 성읍을 제비뽑아 주었더라. 그 하자손의 몇 종족은 에브라임 지파 중에서 성읍을 얻어 영토를 삼았으며 또 그들에게 도피성을 주었으니 에브라임 산중 세겜과 그 초원과 게세류과 그 초원과 용무암과 그 초원과 베토론과 그 초원과. 아할론과 그 초원과 가드림몬과 그 초원이며 또그 하자손의 남은 종족에게는 므낫세 반지파 중에서 아넬과그 초원과 빌르암과 그 초원을 주었더라 게르손 자손에게는 므낫세 반지파 종족 중에서 바산의 골란과 그 초원과 아스다롯과 그 초원을 주고 또 이사갈 지파 중에서 게데스와 그 초원과 다브랏과 그 초온가, 라못과 그 초온가, 아넴과 그 초온을 주고, 아셀 지파 중에서 마샬과 그 초온가, 압돈과 그 초온가, 후곡과 그 초온가, 르홉과 그 초온을 주고, 납달리 지파 중에서 갈릴리의 게데스와 그 초온가, 함몬과 그 초온가, 기라다임과 그 초온을 주니라, 무라리 자손에 남은 자에게는 스블론 지파 중에서 림모노와그 초원과 다볼과 그 초원을 주었고 또 요단 건너 동쪽 곳 여리고 맞은편 루벤 지파 중에서 광야의 베셀과 그 초원과 야사와 그 초원과 그데못과 그 초원과 메바앗과그 초원을 주었고 또 가치파 중에서 길라세이라못과 그 초원과 마하나임과 그 초원과 헤스본과 그 초원과 야세리가 그 초원을 주었더라.